오늘은 제가 영재 키우시는 부모님들의 고민들을 조금 가져왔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 예민하고 좀 까다로운 우리 아이가, 영재인 우리 아이가 어떻게 키워야 할지 학부모로서 잘 모르겠다.
이 영재 아이들은 일반적인 사람들이 한 10개가 보일 때 순간 한 10,000개가 보이는 굉장히 성능이 좋은 마이크로의 눈을 가졌다고 보면 돼서, 경험을 하지 않은 것들이 눈앞에 너무 많이 다가오니 그게 모두 다 두려움의 요소일 거고, 또는 이 부분을 본인 스스로도 이해해가지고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답답해서 성질을 부린다든지 또는 산만하다든지 아니면 이 표현들을 못하는 것들을 조금 더 과감하게 표현했을 때는 괴팍하다라는 표현까지 이제 갈 수 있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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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표현 능력 같은 것들을 채워주면 점점 차분해지는 느낌이 들어지거든요.
아, 음,
결국은 이 <clears throat> 예민하고 까다로운 아이들은 왜 까다롭냐 했을 때 느껴지는 부분에 대한 표현력이 채워지지 않은 상황에서 그 아이의 감정이나 이해를 모두 언어로 표현하기에는 힘든 부분이 있고, 그래도 똑똑한 아이니까 좀 참고 우선 <laughs> 절대 하지 말아야 되는 것이 직접 고치려고 하면 돼. 그러니까 직접적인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 방법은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아,
그렇게 되면 내가 뭔 되게 잘못한 줄 알아요.
어,
너무 좋은 능력이 계속 잘못했다고 생각하고 계속 죽여지는.
너,
그래서 사람들과의 표현이라든지 이해 부분에서 이 아이가 엉키지 않을 수 있게 같이 돕는 연습들을 많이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음,
밖에서는 같은 또래 애들 사이에서, 그리고 뭐 유치원이나 학교에서 그걸 받아줄 수 있는 사람은 없어.
그쵸,
왜냐하면 학교와 세상은 평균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표현들을 들을 수 있는 곳이 부모한테밖에 없어.
그쵸. 어,
그러니 부모가 그런 기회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우선 아이를 이해해줘야 돼. 아, 너는 이러한 부분을 이렇게 생각했구나. 아, 요런 방법들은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또는 그림 등을 통해 자기를 표현할 수 있는 여러 도구들을 최대한 많이 만들어주는 게 좋은 거죠.
음,
사람들이 계속 외부에 대한 자극에 대한 고통들을 굉장히 많이 받을 수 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 여기 안에 규칙을 너무 많이 만들어주면 안 돼.
어, 어,
규칙을 너무 많이 만들어주면 아이들이 계속해서 그 규칙 안에서 자기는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모른 채로 이제 답답해지고 그러면서 숨이 막히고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모르는 이러한 상황이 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너무 엄격하고 또 올바른 도덕 가치, 규범 이런 것들을 강요하게 되면 이 아이들은 되게 유연하게 펼쳐져 나갈 수 있는 부분들을 다 막을 수 있다.
음,
아는 건 되게 높은데 정서 발달은 아직 너무 낮다 보니까 이 균형 잡는 것 자체가 얘는 힘든 거예요.
음,
왜냐하면 정서지능은 나이에 맞춰서 크는 거인데, 그러니까 지식 수준은 되게 높은데 이 아이는 아직 엄마 애기 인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너무 이론적으로 심화된 지식을 다뤘던 아이가 갑자기 애기짓을 할 때 그 부분이 익숙치 않더라도 너는 나이가 몇 살인데 또는 이런 게 아니고 나이에 맞지 않는 가치를 요구하거나 이런 거 하지 말고 감정을 충분히 이해시켜주고 애기짓 다 받아주고 그렇게 해서 좀 감정을 성장시킬 수 있는 기회를 줘야 된다.
잘 받아주는. 음.
뭐 이런 거죠.
그 영재인 아이가 종종 그 공감 능력이 조금 없다, 뭐 이런 이야기를 저는 종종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사실. 그래서 이런 경우도 있을까요? 영재인 아이가 공감 능력이 없는.
공감 능력이 떨어진다는 건 절대 틀린 말이에요.
어,
영재라고 해서 막 어떤 지적인 능력들을 많이 발휘하다가 보면 되게 똑똑한데 막상 밖으로 나가면 자기 주변에 또래 있는 친구들의 이해라든지 언어 능력 자체가 달라. 그러다 보니 쟤는 왜 저렇게 말하지?
음, 음,
내가 말하는 거랑 안 맞고 소통하는 방식들이 조금씩 점점 점점 달라지는 것들을 느끼면서 그때부터 공감에 대한 자기 능력을 그냥 내려놓는 거지.
그쵸.
아, 이 친구들하고는 이러한 생각을 해서 이러한 감정이 있을 수 있구나.
음,
저 친구들은 이러한 방향이 맞다. 근데, 아, 쟤가 몰라서 저러는 거야. 이런 식으로 평범한 아이들을 비하해서도 안 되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부모가 중재하는 역할을 해서 일반적인 자기 또래 아이들하고도 함께 잘 어울릴 수 있도록 이해의 영역을 넓혀주고, 부모와의 관계에서도 너 어리니까 듣지 마 이런 거 말고 부모와 어른과의 같은 소통 방향으로 이해를 같이 시켜주고, 그리고 다른 사람을 이해할 수 있도록 늘 열린 마음으로 이해해 볼 수 있도록 그 부분에 시간 투자를 많이 하면 당연히 공감 능력은 좋아질 수 있다는 거죠.
음, 그쵸. 음, 그래서 그 영재 아이가 그 실패를 하게 됐을 때, 그런 경험을 하게 됐을 때, 그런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 그건 어떻게 기를 수 있는지, 그리고 또 어떻게 해야 이 아이를 자신감이 넘치는 영재로 키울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도 많은 고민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영재 아이들은 어떤 게 있냐면 자기에 대해서 되돌아보는 능력이 뛰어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회고 능력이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내가 무언가를 하고 있을 때 그것이 잘 되고 있는지 잘못되고 있는지는 자기 기준인 거지.
어,
남의 기준이 아닌 거지.
음,
부모의 기준도 아니고. 무작정 그냥 괜찮아, 틀려도 돼, 못해도 돼 이렇게 얘기해봤자 이 아이들한테는 들리지도 않는 얘기라는 거지. 자기 기준이 뚜렷한데 그 기준에서 자기가 실패했다, 성공했다 이게 맞아 딱 떨어져야지 마음이 편안해질 거 아니에요.
어, 음,
그래서 우선 실패하게 해 라는 말이 아니고 우리가 실패하고 나서 이 아이가 실패가 하고 나서 그 일을 어떻게 수습하는지를 같이 한번 찾아봐야 돼요. 방법에 있어서 엄마 의견은 이런데 넌 어떻게 생각하니 하면서 조율 과정도 겪고 그렇게 하게 되면 그냥 이제 막연히 실수를 해서 다음번에 잘하면 돼 라고 하는 것보다 우리가 다음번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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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제 문제가 생겼을 때 방식을 개선하는 방식으로 가게 되면 개선을 했다?
어, 음, 어, 아, 음,
그러면 변화를 일궜다라는 거기 때문에 직감적으로 어떻게 개선을 하고 어떻게 변화를 이끌어야 되는지 이제 감이 오지.
음, 아, 그 노력한 흔적이 있으니까.
그러면 결론적으로 우리는 어떻게 되냐? 그러면 아이들은 확률, 앞으로 미래에 대한 오차 범위를 줄이는 데 더 노력할 거야. 그러면 오차 범위를 줄이려면 그냥 추상적으로 열심히 하면 돼, 실패하지 않으면 돼 이게 아니고 구체적이고 체계적인 방향성을 스스로 아주 디테일하게 잡아가니까 불안감이 떨어지죠.
음, 어,
그러면 결국 이 아이는 예민한 아이가 아니고 아주 무던한 아이가 되는 거지.
음,
어차피 미래는 내가 개척할 수 있어.
어, 그쵸. 그래서 그 선행으로 만들어진 영재라는 게 있는 건지, 그리고 또 영재들이 원하는 그런 선행의 속도? 그런 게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국내 학교들은 모두 평균에 맞춰져 있어서 이 아이들이 아무리 뛰어나도 뛰어난 아이들이 뛰어나게 공부를 빠르게 할 수 있는 곳이 없어.
네.
이 아이가 학교에서 배우는 게 없다고 생각하고 지루한 거예요.
음,
그래서 부모들이 그럼 학교 밖에서 뭘 시켜야 될지 모르니까 결국 선행학원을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 똑똑한 머리를 결국 선행에다가 쓰는 건데, 물론 영재 아이들에게 선행은 필수예요.
음, 음, 음.
왜냐하면 이 아이들은 모두가 다 잘 보이는 아이들이다 보니까 뭘 많이 알면 좋아.
어.
그러니까 막연하게 보이는 이 현실들을 정의라든지 이해라든지 예 같은 것들로 충분하게 쌓아놓으면 다 불안한 요소가 아니고 당연한 요소로 바뀌잖아요. 그래서 너무 완벽하게 선행을 해야겠다라는 그 교과 선행의 빈 구멍 없이라는 것을 좀 제하고, 영재들이 원하는 속도는 아이가 알아요. 아이가 아는데 그때는 시간을 줘야지 안다는 거.
어.
그래서 무조건 무작정 모든 시간들을 선행으로 퍼부으면 안 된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궁금한 게 꼭 영재여야만 상위 1%가 되는 걸까요? 뭐 이런 질문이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한번.
상위 1%는 영재라서 1%가 아니고 평균의 모든 것들을 다 아울러서 완벽하고 능숙하게 다 이해할 수 있고, 그 다음으로 끝자락에 있는 아주 디테일한 것들을 정리할 수 있는 그게 바로 상위 1%이기 때문에 영재라서 1%가 될 수는 없고 그거는 공식이 다른 거고 <laughs> 결론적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전체적인 평균들을 모두 아우를 수 있는 힘, 그리고 그 이상의 것들을.
음, 음, 어,
그래서 영재 아이들에게 뭐를 계속 시켜야 되냐면 공감대를 형성시키고 평균의 문제들을 무시하면 안 되고 기초를 튼튼하게 해야 되고, 영재 아이들에게 너무 어려운 문제들만 계속 접근할 게 아니고 쉬운 문제들을 어떻게 증명해서 이런 과정까지 나왔는지에 대한 규칙성, 그런 부분들을 명확하게 가르쳐야 된다.
네. 아, 네네. 그러면 또 이제 마지막으로 저뿐만 아니라 모두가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우리 아이가 조금 평범하게 느껴집니다. 근데 그 아이 그래도 상위 1%로 끌어올리고 싶은데 이런 또 방법이 있을까요? 하시는 분들이 또 많더라고요.
어떤 부분에선 좀 진득하게 좀 쉬운 부분들을 확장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을 좀 많이 주면 당연히 1%가 될 거고, 그리고 평범하다고 생각하는 친구들 중에 좀 느린 친구들은 그 고유성을 이해해주면 좋은데, 하나씩 순서대로 단계별로 나가지 말고 처음에는 전체 큰 그림 먼저 보여주고, 그래서 우리의 목표점을 정확하게 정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천천히 나아가면서 방향성을 바라볼 수 있게 그렇게 도와주면 된다는 거죠.
아, 한번 보여주고. 네.
우리나라에서 가장 중요한 게 지금 막힌 정답. 그러니까 오늘의 정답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네. 네.
그런데 사실 이제 챗 GPT 시대에 우리의 그 정답은 없어.
네. 그쵸, 다 알려주죠.
우리는 챗 GPT에서 준 정답을 다양한 지식과 혼합해서 다 확장을 시켜서 정답을 내야 되는 세상에 놓여져 있단 말이죠.
음.
그렇다면 다양한 경험들을 하게 해야 되고, 그리고 확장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도와줘야 되니까 막힌 정답만 강요하면 안 돼요. 그래서 다양한 능력을 키워줄 수 있는 방법에 있어서는 열린 답도 줘야 되고, 그 다음에 표현하고 생각하는 방식에 있어서 다양한 방식들을 계속 알려주고, 거기에 이제 끈기, 성실, 도전하고자 하는 의지, 그리고 자신감, 그거까지 있으면 얘는 뭐 세상에
음. 뭐, 나가서 뭐.
부족한 게 하나도 없지.
<laughs> 그쵸, 그쵸.
예, 우리 그냥 특별하고 유니크한 존재로 그냥 세상에 우뚝 서 있을 건데, 뭐 문제될 게 없죠.
어, 음. 그러면 이제 마지막 정의 느낌으로 영재 조건 이런 게 있을까요?
네. 굉장히 어휘력이 뛰어나요.
아, 그쵸.
예, 어휘력이 뛰어나고, 그래서 이 아이들이 되게 어떤 때는 얘 문과 아니야?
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 그런 어렸을 때 언어 발달이 빠르고 그 다음에 그림 같은 거 잘 그리는 친구들이 머리가 좋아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머리가 좋은 게 뭐냐면 규칙을 빨리 파악하는 거야, 보고.
네.
언어의 규칙성을 빠르게 파악해서 반복할 수 있고, 요런 표현에는 요걸 쓰는구나. 그 상황에 대한 매치 능력이 되게 빠른 거고.
네.
그러니까 규칙성을 만드는 거죠. 왜 우리 그래서 영재교육에 그런 거 많잖아요.
어.
A, B, A, B, C, A, B, A, B, C. 그래서 중간 빵꾸 뚫고 그거 뭐 들어. 그런 규칙성을 파악하는 이유가 영재들은 규칙성이 빨라. 그래서 언어를 빠르게 배워요. 관심 분야가 되게 넓게 보여질 수가 있어요.
어.
왜냐면 내가 하나에 꽂혀도 다양한 것에 접목하고 싶거든.
네.
그리고 또 영재들은 막힌 생각을 안 해요.
어.
그러니까 결국 영재들이 가장 잘하는 건 융합, 확장, 새로운 가치를 만드는 거.
네. 음.
하나를 봤을 때 그걸 같은 걸로 연결하는 것이 아니고 다른 걸로 만들어내는 게 결론적으로는 영재거든.
음.
그래서 우리가 이제 IB 교육이 이제 우리나라에도 들어오지만 바칼로레아 교육이 왜 좋다고 얘기하는 거냐면 이 바칼로레아의 기본 목표가 융합하고 확장하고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 거거든.
네. 어. 음.
그러면 그러한 부분들이 결국 우리 인류의 가장 필요한 능력이고 인간만의 고유 영역이니까 물론 영재들은 그걸 직감적으로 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이 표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유머 감각.
네.
유머 감각이 있다라는 것을 세대를 초월하고 유머 감각이 있는 거는 이런 거야.
네.
할머니 할아버지랑 얘기해도 웃겨.
음.
친구랑 얘기해도 웃겨. 또래 집단에도 웃겨. 엄마 아빠도 웃겨.
음.
얘가 같은 걸로 웃겼겠어요? 타겟팅이 되겠죠.
그쵸.
아, 이 사람들한테는 이런 언어를 써야 이 부분들을 재미있게 표현할 수 있구나 하는 공감 능력과 표현 능력과 그 세대의 언어를 적절하게 잘 사용할 수 있는 거.
어. 어. 알겠습니다. 뭐 영재 특성표는 또 영상에 또 삽입이 될 거니까 그걸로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아.
그리고 고민 관련해서는 많은 부분들이 해소가 되셨을 것 같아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